자, 시작했고요. 맵은 네오포르테입니다. 이거 왜 이렇게 화질이 안 좋은 거 같냐? 네. 자, 일단은 5시 프로토스 파란 색깔 코드님, 그리고 7시, 아, 색깔을 내가 시프트 탭 했구나. 7시, 예, MK님 태왕사신기 팀에 이 맵의 특징이라고 볼 수 있는 점은 일단 본진이 굉장히 좁아요. 본진에 뭘 지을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마당 쪽에 이렇게 넓은 마당 쪽에 보통 게이트를 짓고 팩토리를 짓고 hatchery를 짓고 하는 편이거든요. 보통은 그렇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zealot 한 마리로 입구가 막아집니다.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네, 일단은 MK님은 마당 쪽에 <clears throat> pylon을 지은 반면 코드님은 본진 쪽에 pylon을 지었고요. 그리고 이 맵이 이게 이 언덕이 굉장히 넓다 보니까 여기 심지어 터렛도 지어지고 다 지어지거든요. 포토도 깔리고 탱크 드랍을 한다던가 굉장히 그런 게 많이 나오는 맵이에요. 다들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도 입구가 막힙니다. 입구 심시티 잘해서 막히고, 미네랄 두 번 캐면 보시면 알겠지만 미네랄 아까 10인가 그랬거든요. 두 번 캐면 이거 없어집니다. 네, 그렇죠. 그래서 심시티를 해도 일꾼 두 마리 데리고 와가지고 막 저거를 캐고 뚫어버리고 하는 경우도 있었거든요. 자, 마당 쪽에 게이트. 자, 코드님 이 빌드가 지금 갈렸어요. 여기서 코드님은 10, 12를 한 것 같죠? 제가 정확하게 보진 못했지만 10, 12겠죠. 두 개 있으면. 그런 반면 MK님은 지금 테크를 선택했습니다. 와, 서치도 둘이 너무 지금 엇갈리는 게, 일단 MK님은 완전 막 서치고 코드님은 이제 대각으로 간 다음에 이제 어디로 가냐 이게 조금 질러 달리기 시작합니다. 일단 달리진 않네요. 어차피 삼질 때 달리면 되는 거니까. 자, MK님은 코드님의 위치를 파악했어요. 5시란 걸 알았죠. 그렇지만 뭘 하는지는 몰라요. 야, 일단 투서치는 됐죠. 그래도 코드님이 이득은 많이 봐요. 서치 이득은.
원질럿이 나왔으면 입구를 좀 막았으면 어땠을까 싶은데 뭐 어차피 뭐 상관없죠. 볼 거 다 봤기 때문에 입구를 막는 게 큰 의미가 없죠. 자, 삼질을 봤어요. 자, 컨싸움이죠. 이게 삼질이 끝이 아니라 또 오질이 온단 말이죠. 추가로. 배터리, 그렇죠. 배터리 짓는 게 나아 보이긴 합니다. 이게 가로 방향이기 때문에 러시 거리도 가깝거든요. 삼질뿐만 아니라 probe도 같이 있기 때문에 probe 빠지나요? 아, 그렇죠. 예. 같이 싸워주는 게 좋죠. 자, zealot 살려야 됩니다. 그렇죠. 뒤로 빼면서 하는 컨이 좋아요. 이게 아무리 배터리가 있다고 할지언정. 그렇죠. probe를 잡는 컨이 좋을 수가 있어요. 이게 지금 비효율적입니다. 이렇게 싸운 거 자체가. 이거 근데 딸피인데 이거 툭툭 건들면 죽거든요? 사실. 방금 코어 때린 것 같은데. 아, 이제 더 이상 잡히면 안 돼요. 일단 이건 정리가 될 것 같고. 자, 멀티를 선택했어요. 추가로 계속 찌르기보다 멀티를 선택한 코드님이고요. 갈 때 가더라도 요거 에너지 한번 받고. 아, 그냥 가네. 너무 급한, 네, 포토캐논. 그리고 코어랑 가스까지 지어주고 있는 모습입니다. 원질 원프롭으로 시간을 좀 끌었는데 이건 자, 포토캐논 하나는 완성이 됩니다. 하나는 무조건 완성이 되고, 자, 두 개 다 완성이 됐거든요. 게이트 늘려주면서 뚫는 판단하는 것 같아요. 이 포토캐논을 봤기 때문에 아, 멀티가 지어졌을 것이다. 와, 코드뮤 좋습니다. 저거 서치를 할 수 있거든요. 이거 추가로, 예, 그렇죠. 포토 무조건 지어줘야죠. 저 zealot은 서치용이면서 찔러주기용입니다. 이거 너무 무리하지 않은 선에서 이렇게 들이대면 이 눈치를 챈단 말이죠. 코드님이. 이거 올인이구나. 이거 서치 가려다가 다시 zealot 돌아오죠. 그렇죠. 왜냐면 이거 막으면 된다 이거죠. 차라리 MK님도 그냥 그만 두드리고 한 번에 모아서 모아뛰기 하는 게 조금 더 좋아 보이긴 하는데, 지금 이렇게 무리해서 두드리니까 이거 올인이다 싶은 거죠. 코드님 입장에서도.
투게이트? 근데 기왕 올인할 거면 3게이트, 지금 인구수가 꽉 막혔네요. 아, 코드님 좀 아쉬운, MK님 좀 아쉬운데 오지까지 나온 상황이고, 아, 다 딸피거든요. 자, 포토캐논 계속 지어줘야 돼요. 어?
어?
이거 뚫리나요? 지금 돈을 아끼면 안 됩니다, 코드님은.
이제 뚫릴 것 같은데?
아, 다크, 아, 다크.
아, 다크다.
잠깐만. 어쩐지 너무 안 나온다 했다, 병력이. 아, 근데 이거는 솔직히 마당이 밀리든 말든 상관없이, 다크만 나오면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지금 포지조차도 없거든요, MK님은. 다크가 여기 솔직히 뭐 막고 있어도 이거는 뭐 MK님이 본인은 이겼다고 생각할 텐데 다크 이제 나오거든요. 두 마리 찍어놨어. 그렇죠. 예, 봤습니다. 다크 서걱서걱 했죠. 급하게 포지를, 지어보는데 파일 뭐 이렇게 좀 어떻게 안 막아지나? pylon 같은 걸로? 좀 가두긴 했어요. 잘. 이거는 가둬야죠 일단. 예. 씨, 깰 거 한 대만 더 때리면 깨지는데. 근데 이게, 그렇죠. 못 버티죠. 예. 어떻게 버티면 한 마리는 모르겠는데 두 마리라서 다크가 추가로 더 오지 않나요? 아, 더 오진 않네요. 예, 이거를 배터리는 그래도 있기 때문에 배터리 적절하게 사용하면서 버티긴 했네요. 근데 버틴 게 이게 사실 어차피 코드님은 멀티가 있는 상황이라서 포토캐논 취소하고, 아, 뭐 포토캐논을 이렇게 많이 지을, 다크 때문에 지을 필요는 없었지만, 그렇죠. 뭐 facility가 있는지 모르는 상황이니까 만약에 이걸 본다면 코드님이, 그렇죠. 더 이상 방어타워에 투자 안 해도 됩니다. 이거 본인이 이겼다 싶을 거예요. 로보틱스를 보는 순간. 아, 이제 올라간다고? 그럼 나 솔직히 뭐 할 거 다 해도 되겠네. 병력 하나도 안 찍고 probe만 찍어도 되거든요. 아, 심지어 트리플도 먹어도 돼요.
코드 입장에서는 무리할 이유가 없죠. 반면에 이제 MK님 입장에서는 올인이 돼버린 건데 게이트 한 두 개 더 지어서 빠골인을 하는 것도 나쁘지 않아 보입니다. 어차피 점점 시간은 흘러가고 있거든요. 안 좋은 방향으로. 템플러까지 갖춰지면서. 네, 몰래멀티 트리플까지 하고 있는 모습이고요. 그렇죠. 썰든 말든 지금 넥서스 지으면 어차피 옵저버 이제 나오니까 병력을 아끼는 모습입니다. 들어가겠으면 더 좋았을 텐데. 옵저버가 왜 이렇게 안 나오나요? 취소당하겠는데? 이거 취소해야겠는데? 아, 옵저버 너무 안 나오는데. 아니, 옵저버 토리가 지어진 지가 꽤 된 것 같은데. 자, 일단 이 두 마리 살려보내서 안 돼요.
막아야지. <clears throat>
아, 다 살려보냅니다, 일단. 아, 템플러가 많아서 수비가 가능하죠. 포토캐논도 4개나 있기 때문에 이거 심지어 스톰이 두 방씩 가능합니다. 이거 지금 마나가 지금 거의 150이거든요. 그렇죠. 아는 거예요. 내가 막기만 하면 이긴다는 거. 근데 대신 이 pylon 하나 불안하거든요. pylon 하나 정도 더 지어주는 것도 좋아 보입니다. 잘못하면 이거 unfound 되는 수가 있어요. 아, 이 pylon이었네요, 하나는. 예. 아주 좋습니다. 아, 지금 가스가 굉장히 많거든요. 3가스기 때문에 templar가 이렇게 많은 이유가 있습니다. 지금 7마리. 아, 앞에 쪼여놓겠다. 완전 이건 장기전을 바라보는 플레이인데요. MK님도. 귀찮게 하나하나씩 썰어줍니다, 지금. 둘 다 01업은 된 상황이고요.
자, 시야 확보를 잘해주고 있죠. 파일럿으로 코드님은. 어어. 자, 길을 통과하기 위해서 포토캐논을 하나 파괴해왔고요. 아니, 본인 입구 쪽에 저렇게 포토를 깔고 있다는 걸 확인했죠, 코드님은. 사실 이거 리버 하나 뽑으면은 그렇죠. 그냥 뭐 게이트를 늘릴 것도, 아, 캐리어. 와, 캐리어를 선택하네요. 일단 왜냐면 뭐 이제 로보틱스 올려서 리버 언제 뽑냐 이런 마인드인데, 그럴 바에 캐리어로 그냥 더 빠르게 가겠다. 자, 여기 몰래 멀티가 굉장히 잘 들어가고 있는데 이게 굉장히 크거든요. 그리고 일찍 먹기 시작했기 때문에 코드님이 자원 차이가 지금 많이 납니다. 아, 여긴 옵저버가 가거든요? 자, MK님 시야를 볼게요. 아, 확인했어요. 이게 뭐야? 예, 이게 뭐야 합니다. 그렇죠. 딱 적당히 잘 보냈습니다. 한 마리. 그렇다고 많이 보내면 잠깐만, 이거 probe 이동이 좀 이상하거든요. 너무 줄지어서 잘 가요. 어디 미네랄을 찍은 것처럼 왼쪽으로. 그렇다면 여기도 의심해봐야 됩니다. 11시 라인이랑 여기까지. 그렇죠. 옵저버 가봅니다. 바로. 그러면 여기 확인하는 순간 dragoon은 여기 이제 한 마리, 뭐 깨고 가도 되겠네요. 자, MK님 시야를 보면 와, 이게 뭐야, 여기까지 있다고 싶을 거예요.
자, 캐리어 두 마리 생성 되고 있고요. 포르테가 캐리어를 쓰기 굉장히 좋은 맵인 게, 일단 셔틀 이거 뭐 다큰가요? 근데 본진에 포토 관계 있긴 한데 한 개는 금방 썰긴 하죠. 자, 언덕 쪽에 포토라서 사실 요런 거 한 질럿 한 두 마리 넣어주면서, 질럿이 왜 앞에 내렸는지. 아, 템플러! 조금 그렇죠. 두 번째 7킬. 한 번 더. 이거 한 번 더 있거든요. 프로브로 때려잡든 해야 돼요. 와, 마당 쪽에도 난리가 났습니다. 아, 맵 이해도가 굉장히 높으신 것 같고, 일단은 그렇죠. 이게 왜 언덕에다가 굉장히 좁거든요, 입구가. 이 포토를 이렇게 건설을 하면 올라가기가 굉장히 힘들어요. 자, 셔틀 계속 움직여주고 있고요. 프로브가 없습니다. 많이 잡혀. 여기 템플러 내려놔도 상관없어요. 예. 여기서 계속 찢으면 되니까. 그런 와중에 캐리어, 예, 모으고 있습니다. 이제 두 마리고요. 실어 나르기. 자, 멀티. 그래도 MK님도 할 수 있는 턴에서 최선을 다해주고 있죠. 멀티, 그렇죠. 몰래 멀티로 잘 먹고 있어요, 그래도. 자, 트리플까지 폈지만 일단 뭐 probe가 없는 상황이고요. 아, 이거 예, 들켰죠. 예, 여기, 이러면 미네랄 하나밖에 못 파요, 여기도. 아래쪽으로 세 군데. 오, 아까, 예, 그렇죠. 이게 뭐야 싶을 거예요, 지금 MK님. 셔틀 잡아야죠. 강제로 셔틀 잡아야죠. 아, 예. 빵러시 갑니다. 빵러시. 근데 워낙 조합이 좋아서 템플러도 많고 절대 못 듣습니다, 이거. 예. 셔틀은 잡혔고요.
그 와중에 캐리어 4마리에 셔틀 계속 나오고 있죠. 속업이 왜 이렇게 너무 빨리 안 되는 것 같은데, 이렇게 다수의 셔틀을 쓸 때는 속업을 하는 게 필수거든요. 자, 스타팅을 너무 잘 먹었고, probe가 왜 여기서 나와 하는, 근데 어차피 dragoon이 알아서 잡아준 거라 본인은 모르겠죠. 뒷방. 아까 실어 나른 거죠, 셔틀로. 아, GG. 그렇죠.